주 안에서 사랑하는 모악교회 유초등부 어린이 여러분들, 오랫동안 교회에 나오지 못했거나 그리고 교회에 나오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 사정상 오랫동안 교회에 나오지 못했던, 그리고 지금까지 나오지 못했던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초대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10월 15일 많은 그런 재밌는 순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사랑으로 준비했습니다. 우리 나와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시작. 환희야, 도원아, 우리 교회에서 만나자.
현우야, 동건아, 동아야, 재환아, 민우야, 우리 같이 교회에서 만나자.
도연아, 보고 싶어.
사랑 언니, 진우 언니, 나무야, 우리 같이 예배드리고 놀자. 교회로 오세요. 친구야, 10월 15일에 만나자.
주님의 사랑이.